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하죠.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이, 깜짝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밟아볼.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준비 완료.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내가 어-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좋습니다. 이제 세 구역만 더 파괴하면 됩니다.
어디 한번 열어볼까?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뭐 무슨 일이죠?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열받게 하지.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
준비 완료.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알았다고. 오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딘이 준비됐다. 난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기는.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함재기는 어디 있지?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사나이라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석.
열받게 하지 마라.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죽을 셈인가? 사나이라면 나쁜 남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휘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마음에 성능 좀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잠에서 깨어나시.
마음에 드는군. 마음에 드는군.
해냈군요.
교전을 펼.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나도 눈이 있어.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좋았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하지 마라. 바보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반드시 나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길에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이 나쁜 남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가 쓰러져. 내 주적이 쉽게 살릴 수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열받게 하지 마라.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탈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